안녕하세요, 동철입니다. 지금 공항에 도착을 해서 지금 내려가지고 다 절차를 다 밟고 이제 열차를 타러 갑니다. 제가 탈 열차는 매글레브라고 써져 있는 건데, 안녕하세요. 동철의 TMI 시간입니다. 마그레브 열차란 전기로 발생된 자기력으로 인해 바퀴 없이 운행하는 열차를 말합니다. 제가 탄 마그레브 열차는 시속 300km까지 달렸고 시간대에 따라 340km까지 달리는 열차도 있다고 합니다. 상해 마그레브 열차는 롱양루역까지 운행합니다. 제가 지금 숙소에 벌써 도착을 했어요. 와, 생각보다 그렇게 막 헤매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도 네이버랑 웹서핑을 해가지고 다 찾아서 보고 또 이제 한국인 분들이 이제 가끔 보여요. 그러면 이제 그분들 따라서 가면은 다 있더라고요. 상해 지하철 3일권을 끊었어요. 역시 짐 검사를 많이 한다고 들었는데 짐 검사를 많이 하더라고요. 놀다 오겠습니다. 이제 숙소에서 나와서 인민광장을 가고 있습니다. 코코 건데 코코의 쩐주나이차, 밀크티, 이게 그냥 공차에 블랙 밀크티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는 인민광장역에 도착을 했는데 길을 모르겠네요. 나중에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일로 가는 게 맞겠죠?
이 버블티 너무 맛있어서 다 먹어버렸어요. 버블이 단맛? 근데 진짜 맛있게 단맛이에요. 그래서 이상하게 구글 지도가 맞지가 않네요. 계속 이상한 데가 있고 그거 보고 가다가 길 잃을 뻔했어요. 비가 한두 방울씩 오다가 지금은 안 와가지고 다행. 그냥 흐려요. 살짝 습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 바람도 살짝 불고 걷기에 괜찮습니다. 네. 인민광장 안에 작게 놀이공원도 있네요. 물 뿜는 위치를 조절을 해서 이건 지금 운행을 안 해서 어떤 놀이기구인지 모르겠네요. 손오공이 지금 웨이봉으로 묘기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카드놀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장기를 두시는 할아버지들도 있습니다. 인민광장에서 좀 더 가다 보면 난징동루라는 길이 나오는데요. 이 길은 우리나라의 홍대나 일본의 도톤보리 느낌의 번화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
지금 또 비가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. 빨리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저녁을 먹고 이제 슬슬 와이탄 쪽으로 가볼 예정입니다. 여기서 먹어볼게요. 저는 먹을 게 모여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식료품 마트네요. 이거는 다 말린 거? 말린 거 같아요. 망고 말린 것도 있고 배추, 곶감, 이런 거 많다. 이거는 버섯. 이거는 뭘까? 와, 장어다. 간장이 많다. 뭔지 모르겠어. 버섯인가? 이것도 과자. 잘 모르겠어. 아, 음식점이 있긴 하네요. 맥도날드. 여기가 맥도날드입니다. 하지만 저는 맥도날드를 먹지 않죠. 여기가 약간 푸드코트 같은 데 같은데 이쪽에서 계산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음식 받아오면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저거 만두? 이걸 먹어볼게요. 이게 소양생전이라는 건데 이게 뭔지 잘 모르겠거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다 튀었어. 뜨거워. 그리고 이래서 아까 가위를 달라 했구나. 약간 구운 만두? 구운 만두 느낌도 나고 진짜 맛있어요.
안에 고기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진짜 부드러워요. 다 먹었어요. 지금 슬슬 불이 이제 켜지고 있어요. 지금 이제 현지 시간으로 6시 반인데
이제 슬슬 와이탄으로 이동을 해볼 겁니다.
지하철 안에 코인 노래방이 있어요. 여기는 옆으로 의자가 안 돼 있고 이렇게 앞으로 의자가 돼 있네요.
实时全程公里，乘客距离0.6公里，从中山东一路气象广场出发。
한 30분 동안 헤맸어요. 여기 지금 들어갑니다. 진짜 여기 영어도 잘 안 통하고. 와.
这里了。
아.
小费是100块钱一个人，
这里进去要100块一个人。
俺们就站在上面。
그래도 그나마 좋은 자리를 잡아서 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제 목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땀이 엄청 났어요. 그래도 땀 흘린 보람이 있네요. 8시 반까지 와야 된대 가지고 받아주셔서 지금 이제 9시 배를 타고 이제 한 바퀴 아마 돌 겁니다.
지겨울 정도로 많이 돌아가지고 진짜 이제 여기는 더 이상 이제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걸어서 갈라 했는데 굳이 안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택시를 잡는 것도 아까 오래 걸려가지고 걱정이긴 한데 그 띠라는 택시를 타는 앱이 있는데 근데 전화번호가 인식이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택시를 손을 이렇게 들고 잡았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집에 들어가자마자 씻고 빨리 쉬고 싶습니다. 편의점 가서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가겠습니다. 출발! 자, 그냥 택시 타는 걸 포기하고 그냥 지하철역 중에 제일 가까운 데가 위위엔역이더라고요. 여기는 다 낮에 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진짜 이쁜데 밤이라 가지고. 여기가 어디요? 방금 길을 물어봤는데 대충 맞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이 옆쪽으로 다 들어가게 돼 있는데 밤이라 다 막아놓은 것 같아요. 저 구글 지도가 이상해서 엄청 헤맸네요. 여기 도착했습니다. 밀키스 오레오도 이거는 우와, 이거 참.